여기가 물 떨어지는 거예요.
음, 요, 아, 여기 비어 있구나.
여긴 막았어요. 못 떨어져요.
음,
한 삼, 사 일 정도 되면 이 정도 떨어지는 거거든요.
음,
지금 네 군데 떨어져요. 이거 여기 세 군데랑 여기. 본래는 여기 두 군데만 떨어졌는데 좀 그래서 설명을 좀 저도 지금 대충 이런 상황이거든요.
어, 예.
한번 읽어보시면
지금 뭔데?
칠월 달부터 누수 발생했어요. 그래서 업체 불렀는데 이 사람들이 초미세, 온수난방기에서 초미세 있다고, 그리고 뭐 에어컨 드레인 배수관로에 뭐 있다고 해서 두 군데를 진단하고 작업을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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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나서 한 이틀 동안 물이 안 샜어요.
예, 예,
그런데 그 이틀 후에 막 장마철 지고 비 많이 오니까 여기서 우수수, 우수수 막 그때 떨어졌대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또 불렀는데 이제 여기가 테라스거든요.
네.
근데 삼 층은 여기 끝까지 이렇게 테라스예요.
알아.
예, 여기까지.
음, 네.
그래서 방수를 했어요. 이제 그분이 방수하시려고
어?
이렇게 하는데 여기 이 틈에서 삼 층 이제 그 여기 틈에서 이렇게 물이 한 삼 일 동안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고여 있었는지.
음, 어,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방수를 하니까 멈췄어요.
어, 어,
근데 한 이십 일 동안 멈췄는데 이제 여기가 중앙난방이거든요.
예, 예,
이제 관리실에서 중앙난방을 한다고 이렇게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저렇게 떨어져요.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그 누수 압력 검사만 하는 업체를 불렀는데 삼 층에 냉, 냉수, 온수, 난방 이렇게 압력 테스트를 했어요.
네, 예, 예, 예,
근데 그분은 이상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아랫집은 사람도 세입자도 내보내고 뭐 보증금도 빼주고 다 그랬다고 그래요. 월세도 못 받고. 요곳은 씨디관 공법이니까 수도배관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서 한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사진 찍어 놓든지. 지금 연결한 데서 새는 데 없어?
네.
자, 난방에 이상이 없습니다. 압을 넣어놓고 계속 기다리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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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왼쪽 것만 끄덕끄덕거리네.
다 움직여요, 움직여. 이게 제일 조금 움직여.
자, 압력 넣고 기다리는 동안 다른 누수가 있는지 찾아보도록 합니다.
자, 난방 검사 하는 동안에 테라스 점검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체 방수는 했는데 혹시 뭐 어디 문제점이 있는지 육안으로 한번 먼저 훑어보고 검사를.
아, 그 화장실
변기 잠가야 되는데 그 놔두세요. 온수만 검사.
아니면 정 안 그러면
어, 이따가 필요하면. 다 방수했는데 요 화단은 방수를 안 했겠죠. 어, 화단은 원래 방수를 하는 곳도 있고 방수 매트를 까는 곳도 있고 그래요. 이곳이 좀 땡깁니다. 군침이. 빗물 누수만은 따로 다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누수탐지 와서 배관에 이상이 없으면 찾아보는 거죠. 특수약품을 넣고 물과 함께 아래층으로 떨어지는지, 저 약품이 떨어지는지 기계를 통해서 확인을 합니다. 음, 잉크 아닙니다. 꽤 비싼 액체입니다. 자, 여기는 흙을 다 일단 걷어내고요. 물이, 물이 지금 줄지는 않고 있어. 자, 여기 지금 여, 여기가 잘못되어 있는 거는 다른 건 하나도 없습니다. 단지 하수구가 높다라는 거. 이 하수구가 바닥 면보다 밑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바닥을 조금 더 채워주면 여기서 물이 밑에 집으로 들어갈 이유가 없지.
예.
차면 나오니까. 근데 지금 어차피 요런 데는 요런 식으로 다 크랙가 있기 때문에 물이 요 높이 밑에서 만약에 새면은 문제가 되니까 항상 이런 배수구를 만들 때는 배수구 높이만큼 물이 이렇게 나갈 수 있게 음, 구배를 맞춰줘야 됩니다.
바닥에 바닥
그러면 따로 방수하고 말고 할 것도 없습니다. 이런 데는 액방, 액방만 해주면 끝나.
밑에 보니까 흙 한 덩이, 흙 조금 떨어졌던데요? 흙물방울?
지켜보자 그러면 저쪽. 야, 새로 떨어지는 거야.
이게 너무 많이 떨어져, 지금. 원래 이 정도 안 떨어져.
음.
어? 괜히 닦았나?
야, 또 떨어졌대.
여기, 여기로 지금 흘러 내려오고 있네, 에어컨 쪽.
여기가 쳐졌다. 여기서 여기까지. 어, 저 많이 떨어지네, 물.
근데 지금 이, 이쪽은 이쪽 이쪽 이렇게 계속 떨어지네요.
몰탈 붓고,
그냥, 그냥 통으로 부어버려?
어, 붓고, 세면 붓고,
응. 한 푸 다 넣어버려요?
어, 다 갖고 물매를 열로 줘, 열로.
응, 응.
요 하수구로 물 고이면 그냥 쭉쭉 나갈 수 있게 높이를.
음.
뭔 얘기인지 알겠지?
여러 사이드를 높게 하고 가운데로 갈수록 낮게 하라는 거네.
그렇지. 요렇게 와, 요렇게 물매가.
응.
바닥에는 물 안 고이고 바닥에 물 떨어지면 무조건 하수구로 나올 수 있게끔.
저거 안 갖고 왔구나.
뭐 흙손?
응,
갖고 와야지. 넣고 몰탈 다 넣고 세면 저거 하나 다 넣고
응. 방수액 좀 풀고.
방수액 좀 넣고 물, 물 넣고 축축하게 축축하게 해가지고.
가, 갖다 주실 거예요?
내가 해?
갖다 주실 거예요?
네가 해. 뭐를?
흑선?
좀 이따 갖다 줄게. 요거, 요것도 다시 넣을 거니까.
응.
자, 이 기사가 방수를 합니다. 어, 오늘 저곳이 물이 샌다라고 판단을 하고 방수를 하고 있지만 정작 물이 멈춰야지 물이 다시 떨어진다거나 멈추지 않는다고 하면 문제가 있죠. 비용을 다시 내드려야 됩니다. 아니면 와서 다시 수리를 해드리던지. 보름 뒤에 물 멈췄다고 송금해 주신다고 전화 오셔가지고 몇 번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